하나님께서 일하실 때 사단도 일합니다. 하나님께서는 시대시대마다 하나님의 부흥을 일으키십니다. 이를 위해 선지자들이나 왕이나 혹은 기타의 사람들을 사용하십니다. 히스기야는 하나님의 부흥에 쓰임받은 왕입니다. 그는 즉위하자마자 첫 한 달부터 개혁을 단행하였고 두 달 내에 영적인 열정의 물결이 전국을 휩쓸도록 만들었습니다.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히스기야가 왕이 되었을 때처럼 영적 혼란의 시대입니다. 현대사회는 과거와 비교해 볼 때 물질적으로 풍요함에도 불구하고 영적 공허함과 혼란은 더욱 팽배합니다. 과학과 기술의 발달로 인해 분명히 생활이 편리해졌으나 사람들은 더 바쁘고 하나님으로부터 고립되어 가고 있습니다. 그러므로 지금도 역시 신앙 부흥이 필요합니다. 이럴 때일수록 신앙 부흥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이 10월에 시작하는 기도불금에 동참하여 말씀과 기도의 부흥을 경험하십시다. 이로 통해 우리들의 영적 생명력이 새롭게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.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께서 신앙 부흥을 일으키실 때 사단도 열심히 일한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. 히스기야가 왕으로 즉위한 첫 해 첫 달부터 신앙 부흥을 일으키며 달려가고 있었을 때 사단은 그 광경을 그대로 보고만 있지 않았습니다. 히스기야가 신앙 부흥 운동을 일으킨 지 14년째가 되었을 때 앗수르의 왕 산헤립이 유다 나라를 침략해서 유다의 여러 견고한 성읍을 점령하자 히스기야는 잘못했다고 용서를 빌며 앗수르 왕이 요구하는 대로 성전과 왕궁의 곳간에 있는 금과 은을 다 내어주었습니다. 심지어 성전문의 금과 기둥에 입힌 금까지 다 벗겨서 앗수르 왕에게 바쳤습니다. 이 순간만큼은 하나님보다 앗수르가 더 커 보였습니다. 이 순간만큼은 하나님보다 앗수르가 더 위대해 보였습니다. 이 순간만큼은 하나님보다 앗수르가 더 힘이 세 보였습니다. 성도 여러분, 기억하십시다. 우리가 신앙생활을 잘 하려고 할 때 사단도 방해하기 위해 일어나 일합니다. 이 사실을 알고 나의 신앙의 결단을 실행함에 있어서 방해받는 일이 있을 때 거기에 굴복하지 말고 지속적으로 위대하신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붙잡고 신앙 부흥에 힘을 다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.